지금 SFTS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소위 이제 SFTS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생하는 급성 열성 발치성 질환입니다. SFTS 바이러스를 보유한 주로는 작은 소피 참진드기에 물렸을 때 발병을 하는데, 농작업, 농사라든지 야외에서 생활하다가 작업을 하다가 진드기에 물려서 그 바이러스를 보유한 진드기에 물렸을 때 혈액을 통해서 이제 감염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. 농촌이나 산에 서식하고 있는 작은 소피 참진드기의 한 5% 정도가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.